안녕하세요. 저는 NVH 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현수 책임연구원입니다. 저희 팀의 주요 업무는 차량의 저소음, 저진동 차량을 개발하는 업무입니다. 최근 SUV 차량 고객들은 동력 성능과 연비뿐만 아니라 소음과 진동, 정숙성에 대한 요구 수준이 높아져 있습니다. 프레임을 기반으로 한 SUV 차량에서는 일반적으로 차량의 충돌 안정성이 부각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NVH 엔지니어 측면에서도 프레임과 body mount는 차량의 진동소음을 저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Y400은 당사가 지금까지 개발해온 프레임 타입의 개발 노하우를 바탕으로 새로운 프레임과 body mount를 동시 개발하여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Y400 프레임은 섹션 구조를 최적화했고 샤시 mounting부 강성 증대를 통해서 powertrain과 노면에서 발생되는 진동이 차체로 전달되는 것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body mount는 사이즈 증대와 형상 변경을 통해서 기존 차량에서 문제점으로 존재해왔던 진동 절연성과 승차감을 보완했습니다. 가장 먼저 외부에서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의 통로가 되는 곳과 차체 바디에 공기를 주입해서 공기가 새어나오는 틈새를 하나하나 체크했고요. 또 소음을 흡수하고 차단하는 구조를 2중에서 3중 구조로 업그레이드해서 실내에서의 정숙성을 향상시켰습니다. 그래서 Y400은 4점 mount를 채택해서 엔진의 회전력을 안정적으로 분배하였고 구동계에서 전달되는 진동과 소음을 저감하였습니다. 하지만 정숙성과 승차감이라는 두 가지 요구를 모두 만족하기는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높아진 고객의 기대 수준을 충족할 수 없었기 때문에 등장한 것이 mount 안에 유체를 삽입한 hydraulic 타입입니다. Y400은 프리미엄급 성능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진동 절연성을 극대화한 4세대 hydraulic 타입을 적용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정숙성과 승차감 그리고 핸들링까지 만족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차량 성능 개발팀의 정준희 책임입니다. 저희 차량 성능 개발팀은 차량의 최적화된 성능을 개발하고 평가하는 중요한 팀입니다. Y400은 중후한 차기 때문에 프리미엄 차를 추구하기 때문에 그 제동거리도 짧고 그 다음에 저희 제동감도 살릴 수 있게끔 부드럽게 쓸 수 있게끔 그렇게 개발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우선 two-wheel drive하고 four-wheel drive가 이제 구동 차이가 있어서 그 구동에 맞게끔 바퀴 굴림이 맞게끔 제동도 틀리게 설계를 해야 되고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two-wheel drive하고 four-wheel drive의 각각에 대한 제동 특성도 바뀌어야 되고 거기에 따른 TCS, ESC, 자세 제어도 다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직이 다 바뀌기 때문에 각각을 튜닝을 해서 거기에 맞는 최적의 제동 성능을 목표로 개발을 하였습니다. 우선은 EPB 시스템이라고 하면 Electronic Parking Brake System으로 현재 기본 사양으로 Y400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유압 브레이크 시스템과 틀리게 모터로 구동하여 브레이크를 체결하는 방식입니다. 우선적으로 거기에 따른 auto hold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버튼을 누르지 않고 운전자가 차가 섰을 때는 자동으로 잠기고 출발할 의지가 있어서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자동으로 풀리는 그 기능이 auto hold 기능인데, 저희 Y400에서는 EPB 기능과 auto hold 기능이 두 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Driver assist system 중에 LDWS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LDWS 기능은 운전자가 주위를 못 보거나 졸음운전을 하였을 때 차량이 차선을 넘어갔을 시 경고음을 울려서 운전자들에게 경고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안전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심두혁 책임연구원입니다. 제가 맡아서 개발하고 있는 업무는 실차 충돌 개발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도로에서는 차량을 주행하면서 여러 가지 사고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차량을 개발할 때 저희는 그러한 정면 충돌, 측면 충돌, 후방 충돌 여러 가지 충돌 모드에서 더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게끔 그렇게 차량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속의 충돌 시험은 에어백이라든가 시트벨트 등의 안전장치가 적절하게 충돌 모드에 맞춰서 전개가 되어야 되는데요. 도심에서 발생하고 있는 접촉사고라든가 저속 충돌 시에는 에어백이나 시트벨트가 전개가 되면 오히려 탑승자의 상해를 더 가중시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속 충돌에는 에어백이 작동을 안 한다거나 아니면 저압으로 작동을 한다거나 이렇게 조절하게 되어 있고요. 고속 충돌 시에는 시트벨트 등 에어백 등 모든 안전장치가 다 작동을 해서 그 탑승자의 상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충돌 시험을 수행하고 있는데 그 충돌 시험의 측정 표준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탑승자 측면에서도 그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남성이라든가 그다음 여성 운전자, 최근에는 어린이 안전성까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성인 남성 인체 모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인 여성 인체 모형이 있고, 그 다음에 어린이 그 10세, 6세 어린이의 그 인체 모형들을 다양하게 활용해서 충돌 시험을 하고 그 안전성을 확보하려고 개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엔캡이라고 하시면 소비자들께서 가장 딱 떠올리시는, 연상하시는 것들이 별 5개, 충돌 안전성 별 5개, 1등급 이렇게 이제 그 등급으로 표시한다거나 아니면 별로 이제 최종 등급을 표시를 하는데요. 그 엔캡 시험이 그 중요한 이유가 그 최근에는 그 국내뿐만 아니라 유럽, 그다음에 미국, 그 각 나라에서 그 신차가 나오면 신차의 안전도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는 충돌 분야에서만 평가가 이루어졌는데요. 지금은 충돌 분야, 그 다음에 어린이 안전성 분야, 그 다음에 보행자 분야, 그 다음에 안전장치 분야 등 여러, 그러니까 실제 도로에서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여러 분야를 평가를 해서 그 차량의 그 안전도를 최종적으로 그 아까 말씀드린 별 등급이라든가 1등급이라든가 이런 수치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정보들이 그 시험 결과라든가 그 정보들이 소비자들에게 직접 다 인터넷이라든가 아니면 지면을 통해서 공포가 돼서 그 정보를 그 실제로 차를 사시는 분들이 아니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그 정보들을 직접 다 열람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제도입니다.
예, 저는 그 종합평가팀에 근무하는 수석연구원 이성수입니다. 저희 종합평가팀은 통상 상품성 평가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자동차 개발 단계에서 초기부터 R&D의 제일 마지막 단계까지 책임지는 팀입니다. Y400의 특별한 점이라면 처음 타겟을 정할 때 requirement를 제시를 했었고요. 그게 좀 기존 프로젝트보다는 좀 더 좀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핸들링과 승차감을 상향 최적화하는 그런 튜닝으로 가야겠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였고요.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는 무엇보다 HMI 측면, 다시 말해서 기계와 인간의 각종 커뮤니케이션 측면에서 보면 저희들이 언제 어디서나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쉽고 인지하기 쉽게 각각의 스위치 배열이나 각종 로직들을 개발하였습니다. Management ride는 쌍용 자동차만의 unique한 문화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Chairman H 때부터 20여 년간 저희들이 그 management ride appraisal을 수행했고요. 그것은 뭐냐면 차량의 각 개발 단계에서 중요한 순간에 management들이 그 기간까지의 각 단계까지의 성능을 점검하고 중요한 어떤 결정들을 해야 될 그런 상황들이 각 단계별로 나옵니다. 통상 저희들이 경쟁차와 저희 회사차, 저희 시험차를 갖고서 1박 2일 trip을 가는 그런 과정을 진행합니다. 많게는 60여 명의 부팀장님, 그 다음에 임원분들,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서는 사장님까지도 모시고 그 평가를 받습니다. Engineering sign-off라면 저희들이 개발하는 과정에서 초기에 목표 성능을 달성하였는지, 그 다음에 개발 과정에서 우리가 검증해야 될 부분들을 충분히 검증하였는지를 최종 sign-off하는 과정입니다. 차량으로 보면 성능과 기능, 그 다음에 완성도, 그 다음에 얼마나 사용하기 좋은지, 그 다음에 얼마나 이 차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지, 그 다음에 그 움직임이 얼마큼 부드러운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상품성이라는 건 그런 것들이 소비자의 만족도하고 연결이 되는 거겠죠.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이 느끼는 승차감, 진동소음, 그 다음에 인포테인먼트, 그 다음에 사용성 또는 활용성이라고 하는 각종 수납이나 이런 각종 기능 부품들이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부드럽게 작동하고 그 사운드가 작동하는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부드러운지 소비자가 듣기 좋은지 그런 것들을 다 평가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크게 소비자들이 지각하고 중요시 여기는 분야는 감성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인지하기 쉽고 인식하기 쉬운 그런 차를 만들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요. 그런 것들에 대한 많은 제안을 하였습니다. 물론 많은 경쟁차들을 보고 또 이 동급의 차량뿐만 아니라 더 높은 승용차도 포함해서 저희들이 많은 거를 차를 벤치마킹 했기 때문에 그 감성 분야에 제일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